안녕하세요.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은뜨기로 이랑뜨기를 떠서 이렇게 원형 수세미를 떠 보겠습니다. 같이 떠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짧은뜨기로만 이렇게 짧은뜨기 이랑뜨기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떠 보겠습니다. 실은 이렇게 100% 코튼실로 사용합니다. 저는 항상 이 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얀 실로 이렇게 사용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링을 잡고요. 링을 만들어 가지고 넣고선 짧은뜨기 뜰 거라서 사슬 하나만 주세요. 하나 주고 넣고서 12개를 뜨겠습니다. 이게 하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했습니다. 12개 했으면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 이번에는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한 코에 두 개씩을 넣을 거예요. 같은 실로 두 단을 뜰 거예요. 여기다 하나 하고 여기다가 여기 옆에 이랑뜨기를 뜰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두 개 다 넣는 게 아니고 요 밑에 요거 하나만, 하나씩만 잡아서 뜰 거예요. 이랑뜨기 여기다 넣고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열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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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개. 24개 떴으면 여기다 넣고, 여기는 기둥이에요. 여기다 넣고 실을 바꿔줄 거예요. 두 단 뜨고 실 바꿔주고 두 단 뜨고 실 바꿔주고 할 겁니다. 흰 실로 바꿔줘요. 짧은뜨기 이랑뜨기로 뜨는 겁니다. 두 단씩. 하나 사슬 하나 하고요. 여기는 분홍실은 잘라주고 이걸 같이 한 단 했죠. 여기 사슬 하나 있어요. 여기다 넣고 이번에는 하나 뜨고 하나 뜨고 두 번째에서 늘려줘요. 두 번째에서 늘려주고 또 하나 뜨고 두 번째에서 늘려주고 또 하나 뜨고 두 번째에서 늘려주고 늘려주고 또 하나 뜨고 또 늘려주고 하나 뜨고 늘리고 하나 뜨고 늘리고 해서 이렇게 또 뺑 돌아올게요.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이제 빼뜨기 여기서 빼뜨기를 이렇게 하시고요. 흰 실로 한 단 더 떠야 되잖아요. 이번에는 늘림 없이 그냥 하나에 하나, 한 코에 하나씩을 떠주세요. 늘림 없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이렇게 늘림없이 이렇게 쭉 떠주세요. 여기가 단이 너무 많아 가지고 여기는 늘림없이 떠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떠갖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늘림없이 여기까지 떠갖고 왔어요. 이제 머리 위에다가 넣고 두 단 뜨면 실 바꿔주는 거예요. 분홍실로 바꿔주고요. 요거 사슬 하나 올리고 흰실도 잘라주세요. 흰실 잘라주고 흰실하고 같이 가요. 이번에는 여기다 첫 번째에다가 짧은뜨기, 이번에는 하나, 둘, 두 개, 두 개 뜨고 여기 세 번째에서 늘려주세요. 세 번째에서 늘려주고 한 개, 두 개 뜨고 늘려주고 한 개, 두 개 뜨고 세 번째에서 늘리는 거예요. 하나, 둘, 세 번째에서 늘려주고 하나, 둘, 세 번째에서 늘려주고 또 이렇게 떠가지고 뺑 돌아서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왔죠. 그럼 또 빼뜨기를 여기다 이렇게 하시고 한 단 더 떠야 돼요. 한 단 더 떠야 되니까 사슬 하나 하고 이번에는 하나, 둘, 셋, 셋, 넷, 네 개, 다섯 개에서 늘려주세요. 다섯 개에서 늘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 늘리고, 다섯 개에서 늘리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 늘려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개에서 늘려주고 다섯 개에서 늘려주세요. 네 개 뜨고 다섯 번째에서 늘리는 거예요. 이렇게 떠갖고 또 한 바퀴 돌고 오게요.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왔지요. 또 그러면 또 흰실로 또 한 번 더 해줄게요. 흰실로 여기다가 넣고 빼뜨기를 하시고요. 흰실로 바꿔주고 사슬 하나를 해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분홍실 잘라주고요. 이렇게 갖고 가서 이번에는 지금 4개 뜨고 하나 했잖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여기다가 하나 넣고 하나, 하나 뜨고 두 개 뜨고 세 개, 여기 두 개 자리잖아요. 세 개에서 늘려주세요. 여기서 늘려주고 다섯 개, 이번에는 다섯 개를 뜨세요. 하나짜리 다섯 개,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개 뜨고 여섯 번째에서 늘려주는 거예요. 여섯 번째에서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번째에서 늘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에서 늘리라 그랬죠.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에서 늘림. 여섯 번째에서 늘려가지고 또 뺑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그럼 또 여기다가 빼뜨기를 또 하고요. 흰 실은 한 번 더 돌려야 돼요. 두 단씩 떠야 되니까 사슬 하나 하고 바로 옆에 밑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일곱 번째, 일곱 번째에다가 하나 늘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에다가 늘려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에다가 늘려줘요. 늘려줘요. 하나, 둘, 셋, 넷. 일곱 번째에다 늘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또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뺑 돌아서 6개 뜨고 일곱 번째에서 늘려주세요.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이제 그러면 흰 실도 다 썼어요. 여기다 이렇게 넣고 실을 또 바꿔줘요. 더 진분홍으로 갖고 왔습니다. 이게 이제 둘, 넷, 여섯, 여덟 단인데 두 단을 더 뜨면은 10단이잖아요. 10단만 뜨시면 돼요. 두 단만 더 뜰게요. 흰 실은 다 썼으니까 여기서 잘라주시고 갖고 와서 이번에는 여기다가 넣어보고 넣고 짧은뜨기를 하나 하고요. 이게 6개 뜨고 늘려줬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기서 하나 떴죠. 2개, 이랑뜨기 2개, 3개, 3개 뜨고 여기서 늘려줄 거예요. 3개 뜨고 4개에서 늘려주세요. 4개에서 늘려주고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에서 늘려줄 거예요. 7개에서 7개, 8개, 7개를 뜨고 8개에서 늘려줄게요. 그래서 늘려주세요. 그러면 7개를 뜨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를 뜨고 7개를 뜨고 늘림이 여기구나. 7개 뜨고 8개에서 7개 뜨고 8개에서 늘려주세요. 하나, 6개 뜨고 여기 늘렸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8개, 8개에서 늘려준 거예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7개 뜨고 늘림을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뜨고 8개에서 늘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뜨고 8개에서 늘림. 이렇게 해서 또 뺑 하고 오겠습니다.
7개 뜨고 8개에서 늘림이에요. 늘렸죠? 하나, 둘, 셋, 넷, 다, 7개 뜨고 8개에서 늘림 이렇게 해갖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죠? 그러면 이제 또 여기다가, 여기는 기둥이에요. 기둥이라서 옆에다 넣어야 돼요. 여기다 넣으시고 빼뜨기 하시고요. 한 단 더 돌려야 돼요. 이번에는 10개를 뜨고 여기 늘린 자리잖아요. 그러면 요거 지나서까지 뜰게요. 여기 사슬 하나 하고 옆에 코에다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개, 아홉 개에서 늘려주세요. 아홉 개에서 늘려주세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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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해서 늘려주세요. 아홉 개에서 늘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에서 늘림. 아홉 개, 아홉 개에서 늘리는 거예요. 이렇게 떠가지고 또 여기까지 오시면 끝나는 겁니다. 아홉 개에서 늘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에서 늘려주고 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오셨어요. 다 오셨으면 여기다 빼뜨기 하시고 빼뜨기 이렇게 하시고 잘라주세요. 끝났습니다.
잘라주시고요. 끝났어요. 돗바늘로 이제 마무리만 하시면 돼요. 10단 뜬 겁니다. 둘, 넷, 여섯, 여덟, 10단. 여기 있죠. 이렇게 했으면 여기다 넣으시고 이렇게 하시고 됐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원형 짧은뜨기 이랑뜨기로 해서 짧은 원형뜨기를 떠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